살아 있는 그림. 맨리 웨이드 웰먼 단편소설. 나는 고야의 판화전을 보기 위해서 미술관을 찾았다. 그러나 그 판화전이 이루어지는 전시관이 너무 붐볐기 때문에 들어가는 것이 매우 힘들었고 작품을 감상하거나 보는 것 자체가 어려웠다. 그래서 나는 전시관 밖으로 나왔다. 나는 미술관의 다른 전시관들을 돌아다니며 유화와 그리스 로마 조각상들이 늘어선 회랑들과 중세 갑옷들로 장식된 긴 복도, 다양한 시대의 그림들이 걸린 긴 복도, 동양의 도자기들, 이집트 신상들을 구경했다. 마침내 우연히 아무런 의도 없이 뒤쪽 복도의 끄트머리에 닿게 되었다. 그 미술관에 자주 오는 사람들이라면 아놀드 베클린의 죽음의 섬이 걸려있는 벽 바로 옆 층계참이라고 하면 알 수 있을 것이다. 나는 아래로 내려가면서 베클린의 그림이 내게 준 인상들, 즉 높은 갈색의 바위들과 검은 기둥들, 한밤중의 하늘 바다의 음침한 수면, 그 사이로 해안을 향해서 흘러가고 있는 조각배의 뱃머리에 우뚝 선 형체 하나를 머릿속으로 떠올리고 있었다. 하지만 아래로 내려갈수록 나는 그 죽음의 섬 작품이 원래 걸려있던 자리가 아닌 곳에 걸려있음을 깨달았다. 그 자리에는 나쁜 조명 아래는 높은 계단에서 볼 때 비스듬한 각도로 금태 액자의 그림이 하나 걸려 있었다. 아주 오랜 세월 동안 그 미술관을 떠돌아다닌 나로서도 처음 본 그림이었고 그런 그림에 대해서는 들어본 적도 없었다. 나는 그것을 응시하면서 계단을 따라 내려갔다. 누구나 상상할 수 있듯이. 그리고 아주 가까이 다가감에 따라서 조사하는 듯한 눈빛으로 그것을 살피다가 마침내 계단의 중간쯤에 있는 층계참의 입구에서는 그 그림을 제대로 감상할 수 있었다. 그 그림에 대한 면밀한 조사와 감상 결과 내가 알아낼 수 있었던 것은 예술 전문가들 중 가장 박식한 사람에게도 알려지지 않는 그림이라는 사실이었다. 아마도 그 그림을 아주 상세하게 묘사하는 것이 좋을 듯하다. 그 그림은 황량하고 단조로운 작은 고원 또는 평평한 바위 위에서 이루어지는 광경을 묘사하는 듯 했다. 배경은 별빛이 없는 밤으로 변해가는 석양의 하늘이었다. 푸른 회색과 푸른 검은색을 주로 사용해서 묘사된 이 배경이 첫 번째로 눈을 사로잡는 것이 아니었다. 그림의 앞쪽에는 활기차게 춤추는 생명체들로 가득했다. 분홍색과 자주색의 벌거벗은 몸들이 천사처럼 춤을 추고 있었다. 아니, 그 생명체들은 아주 드문 사색에 잠긴 사탄의 시간을 노골적으로 즐기고 있는 악마들처럼 보이기도 했다. 나는 그 춤추는 자들의 숫자를 셌다. 열두 개의 형체들이 반원을 그리고 환호작약하며 미친 듯 몸을 흔들고 있었다. 그들 한가운데에는 십자가가 엎어져 있었는데 그 십자가는 두 개의 투박한 통나무로 만들어져 있었다.
통나무 위에 껍질이 일부 남아있을 정도로 거칠게 다듬어졌다. 그 십자가 쪽으로 분홍색 물체 열네 개가 무릎을 꿇고 크고 작은 망치를 흔들면서 인간 모양의 형체를 겨누고 있었다. 십자가 위 형체에 대해서 말하면서 나는 인간이라는 단어를 사용했다. 그리고 춤추는 형체들이고 망치를 흔드는 것들에 대해서는 그 단어를 사용하지 않았다. 그럴 이유가 있었다. 십자가 위에 무기력하게 걸려있는 그 형체는 아름다운 남자의 몸을 표현하고 있었다. 해부학 교과서에 실린 그림만큼 정교했다. 고통에 겨운 듯 머리를 옆으로 돌리고 있었기 때문에 얼굴 표정을 볼 수 없었다. 하지만 괴롭게 뒤틀린 근육과 생생한 핏자국이 얼룩진 하얀 피부를 보면 격렬한 고통을 겪고 있다는 것이 분명했다. 아주 분명했다. 깊게 박힌 못으로 인해서 그림이 몸부림치는 것처럼 보일 정도였다. 같은 표현법을 통해서 춤추는 것들과 해머를 든 것들 역시 너무나도 생생하게 묘사되어 그것들이 정말로 내 눈앞에서 움직이는 것 같았다. 화가의 놀라운 솜씨가 제대로 발휘된 그림이었다. 하지만 십자가에 달린 죄수는 뚜렷하게 보이는 반면 다른 것들은 안개에 쌓인 듯 흐릿했다. 정확한 선이나 구도, 근육, 얼굴 표정이 보이지 않았고 느껴지지도 않았다. 그것들에게 머리카락이 있는지조차 확인할 수 없었다. 사방을 둘러싼 여명 속에서 한 줄기 빛이 그것들을 드러낸 것 같았다. 그리고 그 빛 역시 희미하게 깜빡이고 있었다. 빛줄기조차 평안함이나 담백함을 가지고 있지 않았다. 잠시만요. 내 뒤쪽 계단 아래쪽에서 날카로운 목소리가 들렸다. 여기서 뭐 하시는 건가요? 그리고 그 그림은 뭘 하고 있는 거죠? 나는 너무 놀라서 몸의 중심을 잃고 그 말을 한 사람 쪽으로 쓰러질 뻔했다. 미술관 경비원 중 하나였다. 그는 약간 늙은 사람으로 머리카락이 회색빛을 띠고 있었다. 퉁퉁한 경찰관이 화를 내면서 신문하는 것 같은 태도를 보이며 그가 나에게 다가왔다. 그의 태도가 나를 놀라게 하고 당황하게 만들었다. 나도 다른 사람에게 같은 질문을 하려는 참이었어요. 나는 최대한 침착함을 유지하려고 애쓰면서 대답했다. 이 그림은 뭔가요? 내가 알기로는 베클린이 걸려있던 곳인데요. 내 목소리가 들리자마자 경비원이 근엄한 태도를 풀었다. 아, 죄송합니다. 선생님, 나는 당신이 다른 사람인 줄 알았어요. 그 물건을 여기로 가져온 사람 말이에요. 그가 그림을 향해서 고갯짓을 하면서 공격적인 눈빛을 띄었다. 그가 나에게 먼저 말을 걸고 그 다음에는 큐레이터에게 말을 했죠. 이 그림이 예술이라고, 아주 위대한 예술이라고 미술관에 꼭 있어야 한다고 했죠. 그가 어깨를 들어 올렸다. 으쓱이는 것처럼 또는 떠는 것처럼 보였다.
개인적으로는 아주 야만적인 그림이라고 생각하지만요. 그것을 다시 보는 순간 비슷한 생각이 들었다. 그러면 미술관이 결국 이 그림을 받아들인 거군요. 내가 재촉하듯 물었다. 그가 고개를 흔들었다. 아니요, 아닙니다. 한 시간 전에 그는 뒷문 근처로 쫓겨났어요. 그 역겨운 색칠된 종이를 팔에 낀 채요. 그가 주장하는 소리를 조금 들었죠. 그는 모욕을 당하고 그림을 가지고 밖으로 나가라는 소리를 들었어요. 하지만 그가 어떻게인지는 모르겠지만 다시 안으로 들어온 거죠. 그리고 그림을 저기에 건 거예요. 그림 쪽으로 걸어가면서 핑크색 형체들이 그림에서 튀어나오는 것이 두려운 듯 조심스럽게 가리켰다. 그가 가리킨 것은 액자의 아랫부분이었다. 만약 이 그림이 진짜 미술관 소장품이었다면 바로 여기에 안내판을 붙여놨겠죠. 그림 제목과 화가 이름을 적은 판을요. 나도 그림 앞으로 다가갔다. 경비원이 말한 것처럼 아무런 판도 없었다. 하지만 캔버스 아랫부분 왼쪽에 기어가는 듯한 필체로 검정 바탕 위에 흐린 글자가 적혀 있었다. 그 글자는 골고타라고 읽혔다. 그 아래 작은 글씨로 거의 읽기 힘든 문구가 적혀 있었다. 나는 내 영혼을 팔아서 살아있는 그림을 그렸다. 서명은 없었고 화가의 신분에 대한 단서도 전혀 없었다. 경비원이 한쪽 구석 벽에 기대어 있는 커다란 사각형 액자를 발견했다. 이게 원래 여기에 걸려있던 그림이죠. 그가 안도의 한숨을 내쉬면서 나에게 알렸다. 다시 걸게 좀 도와주시겠어요, 선생님? 그러더니 약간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말했다. 누군가 내가 게으름을 피우는 사람이라고 오해하기 전에 이 물건을 치우는 것이 낫지 않을까 싶네요. 내가 죽음의 섬의 한쪽 끝을 잡고 들어서 그가 제자리에 그림을 거는 것을 도왔다. 한 가지 궁금한 것이 있군요. 내가 갑작스러운 충동에 휩쓸려 물었다. 괜찮다면 이 골고타 그림을 내가 가져갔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하시려고요? 내 제안에 경비원이 거의 환호성을 질렀다. 그렇게 해주시겠어요? 저야 굉장히 감사하죠. 내가 오히려 감사하죠. 내가 대답했다. 집에 걸 그림이 필요했거든요. 결과적으로 그는 미술관에서 원하지 않는 그림을 나에게 몰래 딸려보냈다. 어떻게 했는지를 밝힐 수는 없다. 그렇게 했다간 그의 일자리가 위험에 빠지고 내가 여태껏 미술관에서 받아온 환영 역시 사라질 것이다. 내가 택시의 값을 치르고 다루기 힘든 평행사변형의 액자를 껴안고 나무 계단을 올라 내 아파트로 향할 무렵 그 그림이 가치가 있기는 한 것인지라는 의문이 들었다. 가치가 있어 보이지는 않았지만 처음 봤을 때부터 나에게는 강한 인상이 남았다. 내 방 벽난로 위에 걸린 그림은 매우 크고 생생해 보였다. 마치 극장 무대 위 또는 창문 틈 사이로 엿보이는 풍경처럼 생생했다. 깡총깡총 뛰어다니는 핑크색 물체들이 내 방 등불로부터 새로운 빛을 얻었고 그 빛에 그것들의 형체와 색상이 반짝이면서 선명해졌다. 하지만 새로운 모습이 드러나지는 않았다. 살아있는 그림, 과연 그런 것이었을까? 나로서는 대답할 수 없었다.
예술 작품들을 아주 좋아하기는 하지만 나는 전문가도 아니었고 예술에는 문외한에 속하는 편이었다. 그 골고타 그림을 좋아했을까? 그것 역시 확신할 수 없었다. 그리고 영혼을 팔았다는 글귀가 존재했다. 나는 그 글귀에 엄청난 흥미를 느끼면서 악마 콤플렉스나 절반은 미친 화가들의 이상한 행동들에 대해서 이런저런 상상들을 떠올렸다. 그날 저녁 책을 읽으면서 나는 새로운 소장품을 올려다보고 또 올려다보았다. 어떤 때 그것은 우스워 보였고 어떤 때 그것은 불길해 보였다. 자정이 지나자마자 나는 자리에서 일어나서 그것을 다시 한번 응시하고 응접실에 등을 껐다. 한순간 그 춤추는 형체들이, 즉 음침한 핑크색 윤곽들이 갑작스러운 암흑 속에서 빛나는 듯 보였다. 나는 부엌으로 가서 위스키와 물을 약간 마시고 침실로 갔다. 나는 꿈을 꿨다. 나는 다시 소년이 되었고 어머니와 누이들이 극장을 가기 위해서 집을 나서는 중이었다. 그 극장에서는 리차드 만스필드의 연극 멋쟁이 남자가 상영 중이었다. 생각해보라. 가장 어린 나는 집에 머물면서 문제를 많이 일으키는 난로를 돌보라는 말을 들었다. 절망과 외로움 속에서 나는 엄청난 양의 눈물을 흘리며 흐느꼈다. 그때 만스필드 자신이 멋쟁이 양복과 장식구를 걸치고 집 안으로 들어왔다. 그가 따뜻한 인사를 건네며 손을 뻗었고 환한 웃음을 지었다. 나는 그러니까 꿈속의 소년은 그에게로 손을 뻗었다. 그 순간 나는 그가 절대로 소나귀의 힘을 풀지 않으면 어떻게 하나 걱정을 했다. 나는 손을 잡아 끌었고 그가 웃었다. 풍성한 그의 웃음소리가 갑자기 긴장감과 차가움을 띠기 시작했다. 나는 온 힘을 다해서 손을 빼려고 했고 잠에서 깼다. 뭔가가 내 손목을 잡고 있었다. 처음 잠에서 깬 후 몇 초 동안 나는 방안이 핑크색 춤추는 형체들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것들은 민첩하면서도 격렬한 행복에 쌓인 동작들을 취했다. 그것들은 이제 사람 크기였다. 마른 나무에서 희미하게 빛나는 인광에 음침하게 내뿜어지면서 어둠을 배경으로 그것들이 움직였다. 작은 크기의 그림 속에서 그것들은 아기처럼 통통한 형체에 불과했다. 하지만 이제 그것들은 오싹할 정도로 커져 있었다. 마치 몸을 곧추 세운 두꺼비처럼 보였다. 내가 완전히 잠에서 깨자 그것들이 점점 내 쪽으로 모여들면서 위협적인 원을 만들어 내 침대를 둘러쌌다. 내 오른쪽에 서 있는 하나가 내 팔을 잡았다. 원숭이의 고무처럼 딱딱한 손이 내 어깨를 서투르게 잡았다. 단 한순간에 나는 이 모든 것을 보고 느꼈다. 말하자면 그렇다는 것이다. 위험이 눈앞에 존재한다는 것을 느끼자마자 그 느낌이 너무 강했기 때문에 나는 방문자들의 불가사의함에 대해서 인지하지 못했다. 나는 미친 듯 몸부림을 치면 그것들을 떨쳐내려고 했었다.
하지만 나는 성공하지 못했고 몸부림을 치는 사이 내 몸이 침대를 가로지르게 되었다. 내 왼쪽에 있던 두 번째 핑크색 물체가 침대 안으로 뛰어들어왔다. 그것이 다른 팔을 잡아 비틀기 시작했다. 그것들이 모두 말없이 흥겨워하는 것이 파도처럼 부드럽게 몰려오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들었다고 하기는 힘들었다. 내 심장과 근육이 힘을 잃은 것 같았다. 잠시 동안 나는 공포의 어지러움에 잠겨 누워 있기만 했다. 나를 사로잡은 두 물체가 나를 십자가에 못 박듯 붙잡았다. 큰 대자로 양팔과 다리가 벌어진 내 위로 망치가 들어올려졌던가. 그때 절망적인 상황에 빠진 사람에게 갑자기 솟아나는 힘 같은 것이 몸속에서 퍼져나오더니 부풀어 올랐다. 나는 덫에 걸린 야생동물처럼 거칠게 울부짖으며 침대에서 굴러 내려와서 일어섰다. 나를 잡고 있던 하나는 떨쳐냈고 다른 하나는 책상으로 집어던질 수 있었다. 자유로워진 나는 침실문으로 가서 아파트 앞쪽으로 걸었다. 공포에 사로잡혀 나약해진 다리를 비틀거리며 음침하게 빛나는 핑크색 물체 하나가 문지방 근처에서 내 앞을 가로막았다. 갑작스럽게 돌진하는 것처럼 다른 것들이 내 뒤로 몰려들었다. 나는 오른쪽 주먹을 온 힘을 다해 휘둘렀다. 그 물체가 내 주먹질에 속수무책으로 뒤로 나가 떨어졌다. 물 위에서 떠다니는 고무 장난감처럼 흘러가는 듯 보였다. 내가 앞으로 밀쳐나가면서 문에 도달했고 바깥쪽 문 손잡이를 잡으려고 어둠 속을 더듬거렸다. 그것들은 이제 나를 감싸고 있었고 그것들의 고무 같은 손들이 내 어깨와 팔뚝, 윗도리를 더듬고 있었다. 내가 자물쇠를 따기 전에 나를 아래로 끌어내리려는 듯 했다. 거센 떨림이 나를 사로잡았고 그것 덕분에 그것들이 뒤로 떨쳐진 듯 했다. 그리고 나는 다시 비틀거리며 협탁을 잡고 일어섰다. 그리고 운이 좋게도 더듬거리던 손에 대나무 지팡이가 잡혔다. 나는 다시 미친 사람처럼 격하게 소리 지르면서 지팡이를 사방으로 휘둘렀다. 그러나 그 지팡이는 신비한 공격자들에게 거의 해를 끼치지 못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이 웃으면 뒤로 물러나 나를 놀리는 듯 움직였다. 잠시 동안 그것들을 때려눕힐 수 있었지만 결국 그것들은 내 주위로 다시 몰려들었다. 그러던 중 더듬거리던 내 손이 등불 스위치를 켰다. 문 앞에 빛이 가득 비쳤다. 순식간에 그것들이 사라졌다. 누군가 바깥에서 문을 두드리고 있었다. 떨리는 손으로 문 손잡이를 돌렸다. 키가 크고 마른 여자가 잠옷 가운을 두른 채 다급하게 안으로 뛰어들어왔다. 방금 전에 침대에서 뛰어나온 듯 그녀의 밝은 머리카락이 흐트러져 있었다. 아픈 사람이 있나요? 그녀가 가쁜 숨을 몰아쉬며 말했다. 나는 저쪽 복도 건너편에 살고 있어요. 비명소리가 들렸거든요. 그녀의 푸른 둥근 눈이 나를 천천히 살폈다. 아마도 내 얼굴은 지독하게 창백했을 것이다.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훈련받은 간호사예요. 그러니 아마도 세상에나 당신이 와줬군요. 내가 그녀의 말을 잘랐다. 무의식적으로 하지만 솔직하게 튀어나온 반응이었다. 그리고 그녀 앞으로 가서 복도에 걸린 모든 등불을 켰다.
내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녀가 내 부엌에서 위스키와 탄산수를 찾아서 힘을 돋우는 하이볼을 만들어줬다. 그것을 마신 후 내가 잠옷 가운을 찾아서 거실 긴 의자에 앉아서 내가 겪은 일을 그녀에게 이야기했다. 내가 이야기를 마치자 그녀가 오랫동안 그림을 응시하더니 다시 나를 바라보았다. 사월의 하늘처럼 맑은 구름 같은 그녀의 눈동자에는 걱정이 가득했다. 그녀가 장미빛의 아래 십수를 이로 깨물었다. 나는 그녀가 놀라울 정도로 아름답다고 생각했다. 굉장히 끔찍한 악몽이었군요. 그녀가 말했다. 그냥 악몽이 아니었어요. 내가 저항하듯 말했다. 그녀가 미소 짓더니 핵심적인 것들을 지적했다. 편안한 어조로 나를 달래듯 정신적인 연관과 결합이 생생한 꿈속에서 어떤 식으로 표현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했다. 자신의 이야기에 설득력을 부여하려는 듯 그녀가 그림을 가리켰다. 저기 써있는 살아 있는 그림이라는 문구가 당신의 무의식 속에 일종의 쐐기처럼 박힌 거예요. 그리고 그 주위로 모든 이미지들과 상상의 산물들이 모여든 거죠. 그녀의 말은 손가락이 그림 말에 글귀를 하나하나 가리켰다. 당신의 잠재의식은 화가가 의미한 것이 상징적인 의미에서 그림이 살아있다 라는 점을 이해하지 못했을 거예요. 아마도 화가가 의미한 것이 그런 뜻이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나요? 내가 물었다. 하지만 결국 나는 그녀의 말을 받아들였다. 아니, 정확히 이야기하자면 그녀의 말에 설득당하기 위해서 나는 엄청나게 노력했다. 그녀가 새로운 하이볼을 한 잔 만들어서 나에게 줬고 자신 역시 작은 잔을 하나 마셨다. 그것을 마시면서 그녀는 나에게 자신의 이름이 돌비라는 것을 이야기해줬다. 마침내 그녀가 위안이 되는 말들을 남긴 채 내 아파트에서 떠났다. 하지만 악몽이든 아니든 그날 밤 나는 다시 잠들지 못했다. 나는 모든 등불을 켜둔 채 거실에 앉아서 담배를 피우며 계속해서 책을 읽었다. 셀 수 없이 여러 번 벽난로 위에 있는 그림 위로 시선이 끌려가는 것을 느꼈다. 십자가와 못에 박힌 희생자, 그리고 핑크색에 춤추는 형체들에게로. 해가 떠오르면서 환한 빛과 활기가 아파트 안을 가득 메웠고 그러자 상대적으로 평온함을 느낄 수 있었다. 나는 아침 내내 잠에 빠졌다가 오후가 되자 그 모든 일들이 그저 나쁜 꿈이었다는 돌비 양의 의견에 기꺼이 동의할 수 있게 되었다. 옷을 갖춰 입은 후 나는 복도를 내려가서 그녀의 방문을 두드렸다. 그리고 그녀를 저녁 식사에 초대했다. 훌륭한 식사였다. 식사 후 우리는 재미있는 영화를 봤다. 내 기억으로는 찰스 버터워스가 출연한 작품이었다. 그녀에게 작별 인사를 한 후 나는 집으로 돌아왔다. 옷을 벗고 침대에 누워 나는 깨어 있었다. 아침 늦게까지 잠을 잤기 때문에 내 눈이 감기는데 시간이 걸렸다. 그때 부스럭거리는 발걸음 소리가 들렸고 나는 몸을 일으켜 베개에 기댔다.
골고타에 춤추는 형체들이 번쩍이는 윤곽을 드러내고 있었다. 살아 움직이며 다시 거대해진 그것들이 내 침실 안으로 기어들어오고 있었다. 이번에 나는 망설이거나 위축되지 않았다. 나는 벌떡 일어나서 공격적인 태도를 취했다. 그러지 마. 가만 놔두지 않겠어. 내가 그것들을 향해 고함을 질렀다. 내 거친 목소리에 그것들이 잠시 망설이는 듯 하는 순간 내가 미친 듯 앞으로 돌진했다. 잠시 동안 나는 그것들을 흩뜨려 놓고 통과해서 침실 문 앞에 설 수 있었다. 전날 밤과 마찬가지로 문가에서 사투가 시작되었다. 이번에는 사냥개 무리처럼 그것들이 나를 잡고 벽에 몰아세웠다. 그것들의 불가사의한 발톱이 얼마나 강한지에 대해서 생각하며 내가 몸부림쳤다. 양팔이 석회벽 위로 크게 벌려졌다. 다시 십자가에 못 박힌 자세가 된 것이었다. 나는 욕을 퍼붓고 소리를 지르며 발을 굴렀다. 그것들 중 하나가 발에 밟혔다. 그것은 아무런 타격도 입지 않고 그냥 뒤로 흐르듯 물러났다. 그것이 그것들의 강력함이자 끔찍한 점이었다. 강타하는 주먹과 발길질에도 유연하게 몸을 피해서 물 흐르듯 피할 수 있다는 것. 뭔가가 내 손을 잡더니 찔렀다. 모처럼 날카로운 것이. 돌비양. 나는 어린아이가 어머니를 부르듯 처절하게 소리쳤다. 도와줘요, 돌비양. 문이 날아갈 듯 열렸다. 아마도 자물쇠를 채우지 않았던 것 같다. 내가 왔어요. 그녀의 용감한 목소리가 들렸다. 복도의 네모난 어둠을 배경으로 뒤쪽에서 발산되는 불빛에 그녀의 마른 윤곽선이 비쳤다. 나를 공격하던 것들이 나를 놔두고 그녀를 향해서 춤을 추며 나아갔다. 그녀가 숨을 헐떡였지만 비명을 지르지는 않았다. 나는 벽에 기대 몸을 비틀거리며 등불 스위치를 만졌다. 그러자 우리 뒤쪽 복도 전체가 불타오르듯 나타났다. 돌비양과 나는 등불을 향해서 뛰었다. 마치 석기시대 사람들이 밤에 괴물들로부터 도망쳐 모닥불을 향해서 뛰는 것처럼. 내가 그녀를 돌아보았다. 그녀는 여전히 옷을 갖춰 입고 있었다. 아까 헤어졌을 때 본 모습 그대로였다. 아마도 침대에 들지 않고 뭔가 일을 하고 있었던 듯 했다. 그녀의 뺨 위로 붉은 기운이 도드라졌지만 그녀의 눈동자는 침착했다. 이번에는 그것들이 물러나거나 사라지지 않았다. 그것들은 문 근처에 상대적으로 어두운 부분으로 스며들더니 그 속에서 요란하게 움직이고 몸을 떨었다. 마치 다시 한번 우리에게 돌진할 힘과 결의를 충전하는 것 같았다. 알겠죠? 내가 그녀에게 속삭였다. 악몽이 아니었어요. 그녀가 중얼거렸다. 내게 대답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에게 하는 말 같았다. 얼굴이 없어요. 그녀가 속삭였다. 얼굴이 없다고요. 흐릿한 등불빛이 그것들 위를 약하게 비췄다.
핑크색 설탕으로 덮인 거대한 진저브레드 인형들이 무감각한 모습을 드러내는 것처럼 보였다. 그것들 중 하나가 아마도 지도자로 보이는 것이 불빛이 비추는 원 안으로 나왔다. 빛 때문에 조금 위축된 듯 보였다. 그러나 뒤로 물러나지는 않았다. 돌비양이 내 책상에서 종이 자르는 칼을 집어 올렸다. 자르는 도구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잘 알고 있는 사람의 태도로 그녀가 칼을 잡았다. 저것들이 오면요. 그녀가 침착한 어조로 말했다. 우리는 서로 가까이 있어야 돼요. 같이 뭉쳐 있어야 끌려나가는 것을 막을 수 있어요. 끔찍한 존재들을 눈앞에 두고도 침착하고 용감하게 행동하는 그녀에 대한 경탄스러움으로 소리를 지르고 싶었다. 그리고 그토록 재빨리 나를 구하기 위해서 와준 것에 대한 고마움이 마음을 뒤덮었다. 하지만 내가 중얼거릴 수 있었던 것은 정말로 용감하군요. 라는 말뿐이었다. 그녀가 시선을 돌려서 불길이 죽어가는 벽난로 위에 걸린 그림을 쳐다보았다. 나도 그녀를 따라 그림을 봤다. 아마도 나는 빈 캔버스를 볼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다. 즉 그림 속 춤추는 형체들이 사라지고 현실로 내려와 커진 것이라고. 하지만 그림 속에는 그 형체들이 여전히 있었고 십자가와 희생자 역시 그림 속에 있었다. 돌비양이 큰 소리로 글귀를 읽었다. 살아 있는 그림. 화가는 자신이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제대로 알고 있었던 거예요. 생각해보면 살아있는 그림이라면 죽일 수도 있는 것 아닐까요? 내가 물었다. 불확실하고 아이들의 상상처럼 유치했지만 돌비양이 승리감에 젖어 비명을 질렀다. 마치 내 말에서 영감을 받았다는 듯. 죽인다고요? 그래요. 그녀가 외쳤다. 그녀가 그림을 향해서 뛰었다. 종이 자르는 칼을 손에 쥐고 뛰어올라 칼의 날카로운 부분으로 춤추는 형체들 한가운데 있는 하나를 질렀다. 문 근처의 모든 형체들이 놀라서 저항하듯 몸을 떨기 시작했다. 떨리는 심장을 안고 내가 그것들을 향해서 나아갔다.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 뭔가가 바뀐 것이 보였다. 대담한 지도자가 사라졌다. 아니, 그것은 무리 속으로 물러난 것도 아니었다. 그것은 완전히 사라졌다. 돌비양 역시 그 광경을 확인했다. 그녀가 다시 그림을 찔렀다. 춤추는 또 다른 형체 하나가 찢어졌다. 이번에도 내 눈앞에서 형체 하나가 사라졌다. 무리 뒤쪽에 있던 형체 하나가 갑자기 사라졌다. 빛이 깜박이면서 그림자가 사라진 것처럼 임박한 위험의 두려움을 느꼈는지 그것들이 돌진하기 시작했다. 나는 발을 굳건하게 딛고 그것들을 맞았다. 나는 그것들을 한 번에 잡은 다음 뒤로 돌아서 한 곳에 몰아넣으려고 시도했다. 나는 주먹으로 때리고 발길질을 해서 그것들을 흩뜨려 놓았다.
심지어 그것들의 소름 끼치는 투명한 피부를 물어뜯기도 했다. 곰팡이의 세포 같은 느낌이었지만 더 이상 기억하고 싶지는 않다. 한두 개의 형체가 나를 지나쳐 돌비 양을 잡으려고 했다. 나는 급하게 몸을 돌려 그녀에게서 그것들을 떼어냈다. 이제 내 주위에는 남은 형체들이 많지 않았다. 그것들이 나를 다시 쓰러뜨리기 전에 승리를 거머쥐기 위해서 열심히 싸웠다. 돌비 양이 캔버스를 계속해서 찍고 찔렀다. 계속해서. 목과 팔이 긴장으로 굳었다. 이제 두 개의 형체밖에 남지 않았다. 나는 그것들을 잡아던졌고 그것들은 다시 일어났다. 하나가 남았다. 그리고 모두 사라졌다. 그것들은 사라졌다. 무로 돌아간 것이었다. 이제 됐군요. 돌비 양이 숨을 헐떡이면서 말했다. 그녀는 그림을 떼서 아래로 내렸다. 이제는 너덜거리는 캔버스가 달린 액자에 불과했다. 나는 그녀에게서 그림을 집어올린 후 벽난로의 불길 속으로 집어던졌다. 봐요. 내가 기쁨에 젖어서 그녀에게 말했다. 불타고 있어요. 이제 끝난 거예요. 보이죠? 그래요. 나도 볼 수 있어요. 그녀가 천천히 대답했다. 악마에게 신 화가가. 그의 악마 같은 천재성이 그림에 생명을 불어넣은 거죠. 아래에 적힌 글귀는 말 그대로 진실이었던 거예요. 내가 말했다. 하지만 이제 더 이상은 진실이 아니죠. 그녀가 불타는 그림을 향해 몸을 숙였다. 그림 속 모든 형체들이 사라졌고 그 형체들의 상징 역시 사라진 거죠. 우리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함께 앉아서 불길이 캔버스의 마지막 조각을, 액자의 마지막 나무 조각을 집어 삼키는 것을 지켜보았다. 마침내 우리는 위를 올려다본 후 서로를 보며 웃었다. 그리고 그 순간 나는 그녀와 사랑에 빠졌다는 것을 깨달았다. 살아 있는 그림. 맨리 웨이드 웰먼 지음. 위즈덤커넥트 펴냄.